2023년 계묘년에는 돈을 벌 수 있고 돈을 벌어들이고 하는 만큼 투자를 하시는데요. 금을 모아보세요. 안녕하세요. 해린선녀입니다.
2023년 71년생 돼지띠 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색깔로 표현을 하자면 흰색이에요. 흰색인 만큼 굉장히 순수하고 단순하고요. 그런 분들도 좀 많으신데요. 흰색은 많은 색을 담을 수 있잖아요. 우리 흰 도화지에 여러 가지 색을 담을 수 있듯이 생각도 많은 사람, 많은 걸 생각하고 깊이 있고 파고드는 성향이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 좀 많으신 편이에요. 이분들 사주 자체로 보면은 어릴 때 조실부모 하신 분들도 있고요. 부모와 빨리 이별을 했다던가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서 이별을 했다던가, 그래서 내 부모와 같이 살지 못하고 할머니 손에서 컸다던가 친척집에서 살았다던가 양자를 갔다던가 양녀를 갔다던가 이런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이에요. 그래서 서름도 많다, 아쉬움도 많고 애달픔이 많은 사람, 정도 많은 사람이고 남에게 베풀 줄도 아는 사람인데 이미 어릴 때부터 가족을 잃었거나 힘든 생활을 했다 보니까 억울함도 많고 서름이 많아요. 그래서 눈물도 많은 사람이고요. 이 가슴 안에 우물 하나씩 담고 있는 분들 좀 많으신 편이에요. 결혼을 하고 나서도요, 배우자의 덕이 없고 복이 없어서 많이 다투고 싸웠다거나 아니면 금전적인 문제로 인해서 본인이 총대를 맸다거나 이런 분들도 좀 많으시고요. 이내 이별을 하시고 외로운 생활을 하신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이에요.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제가 지금까지 상담해 본 결과 신해생분들이 잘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런 쪽으로 서름이 많으신 분들이 좀 많으신 편이거든요.
형제 간에도 보면은 우애가 없고 도움을 받지 못하고 유산 상속 문제에서도 보면 본인은 밀려나게 된다거나 조금밖에 못 받게 된다거나 이런 경우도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 굉장히 억울하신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이거든요. 하지만 솔선수범하고 본인이 나서서 잘하는 건 가족들에게 다 하는 분들이에요. 내가 알아서 다 하고 배려하고 내가 먹고 싶은 게 있어도 가족을 위하고 배려하고 이러신 분들인데 남에게 희생하고 봉사하는 정신도 좀 많으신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12띠 중에서도 또 그 60갑자에 들어가는 분들 중에서도 좀 안쓰럽다 하는 분들 좀 많으신 편이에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돈은 끊어지지는 않아요. 항상 열심히 일하시거든요. 그리고 남들에게 많이 베풀고 하소연도 잘 들어주고 조언도 잘해주고 선생님 역할하고 그랬던 만큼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분들도 많고요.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항상 밝은 사람들, 우울하지만 나가서는 밝게 웃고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는 분들, 또 좀 활량이신 분들도 좀 많으시거든요. 끼를 또 발휘하고 발산하고 인기를 누리시는 분들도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2022년에는요 굉장히 힘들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들, 그리고 좋은 인연을 만났던 분들도 있고요.
음,
결혼 생활을 힘들게 했던 분들 조금 안정이 되신 분들도 있고요. 오히려 이렇게 좀 뒤죽박죽 얽혀있다, 좋았던 것도 있고 안 좋았던 것도 있고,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고, 2022년은 뭔가 파도 치는 것처럼요. 바다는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이렇게 출렁출렁 하듯이 감정 기복이 좀 많았다 하는 한 해로 보여지는데요. 계묘년에 들어와서는요, 자신감 가지게 되고요, 안정을 찾게 되고요. 파도를 타고 있었다면 강을 건널 수 있는 감정이 항상 그대로 있지는 않아요. 평지를 걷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의 서름도 많았고 힘겨운 것들 많이 겪어오셨기 때문에 작년까지는 이렇게 파도를 타고 바다에 떠있는 통통배를 타고 있었다면 이제는 강을 유유히 건너갈 수 있는 나룻배 같은 그 배를 탈 수 있는 그만큼 감정 기복이 조금 많이 완화가 되겠죠.
음,
안정이 되고 다져지는 운기라고 보여지거든요. 금전적인 운기로 보면은요, 2022년에는 벌어도 나가고 손해보고 마이너스였다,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 이제는 빈 단지, 빈 독을 가지고 왔기 때문에요. 그 안에 채우시면 돼요.
음,
지난해까지도 안에 있던 거 끄집어내고 다 곳간에 단지가 하나 있었으면, 재물이 있었으면 다 끄집어내고 다 먹었어요.
남들도 줘야 됐고 내가 먹기도 했고 가족을 위해서 퍼주기도 했고 이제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계묘년에는 채울 수 있는 운기다. 일거리도 늘어나고요. 조금 더 바빠지시겠고요. 그리고 문서적인 운으로도 보면은 문서가 없었던 분들 문서도 잡을 수 있게 되고요. 사고 싶었던 거 사게 되고요. 차를 바꾸시는 분도 있겠어요. 또 차가 말썽을 부렸다면은 새 차를 구입할 수 있는 운도 되고 있고요. 차가 없었던 분은 중고차를 구입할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기존에 내 차도 괜찮아 하셨던 분들은 더 좋은 차를 구입할 수도 있는 그런 운기가 되겠고요. 혼자고 외로웠던 분들은 좋은 인연도 만나시겠고요. 계묘년에서는요, 이렇게 합할 수 있는 합의가 들어오는 그런 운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즐겁겠다. 그리고 지금까지 그냥 평탄하게 살아오셨던 분들, 여유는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여유를 부릴 수 있겠어요. 좀 더 여유로운 생활 하시고 여행도 다니시게 되겠고요. 본인을 위해서 뭔가 배운다던가 투자를 하신다던가, 예를 들어서 명품백 하나 나 없어 하셨던 분들 명품백을 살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 보여지거든요. 영업하시는 분들 조금 더 바빠지시고요. 일 잘 되시겠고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안정적으로 가시게 보여요. 물론 직장을 옮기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더 좋은 자리, 좀 더 안정된 자리로 가실 수도 있겠고요. 나는 일복이 많아. 난 소띠도 아닌데 일복만 많아. 이러신 분들도 좀 많으시거든요. 일복이 최고의 복이에요. 일이 없으면은요, 더 우울하고 더 힘들고 더 지치시는 분들이거든요. 일이 많이 들어오는 만큼 나 복 받았다 생각하시면은요, 그 일거리에서 재물이 쌓이고 금전이 모이고 금덩이를 모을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 보여지거든요. 2023년 계묘년에는 돈을 벌 수 있고 돈을 벌어들이고 하는 만큼 투자를 하시는데요. 금을 모아보세요. 금을 사는 만큼 본인에게 덕이 되겠다, 이득이 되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한 달에 금 한 돈씩 사시는 것도 괜찮고요. 뭐 두세 달에 하나씩 사시거나 보너스를 받았거나 수익이 좀 좋아졌을 때 사시거나, 그래서 금을 한번 모아보세요. 그 금을 몇 년 모으시면요, 나중에는요, 이 금을 모아봤자 얼마 된다고 하지만 이만한 금이 모이면요, 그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큰 부자 되실 수 있는, 뭔가 운을 잡을 수 있는 분들이에요. 계묘년의 연애운으로 보면은요, 아주 활발해지거든요. 인기가 상승하고요. 주변에서 소개를 해주게 되고요. 나 지금 이제 때를 만났나 봐. 뭐가 물 들어올 때 너 줘라 하듯이요. 외로웠던 분들 주변 사람들이요, 소개를 해주고요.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요. 우연치 않게 친구랑 어디를 갔는데 거기서 서로 눈이 맞을 수도 있고요. 서로 호감을 가지는 인연, 귀인처럼 나타나는 인연, 그런 인연도 만나시게 되고요. 이미 만나셨다면은 그 사람과 평생을 약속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도 좀 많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부부관계에서 보면 힘들었던 분도 많지만 또 의외로 사이가 엄청 좋으신 분들도 많아요. 우리는 평소에 싸운 적이 없어, 평생 싸운 적이 없어, 이런 분들도 좀 많으시거든요. 이분들은 부부간에요, 더 협력하고 합의해서 새로운 문서를 잡을 수 있어요. 오히려 합의가 잘 되고 사이가 좋아지고 돈독해지면서 내 주머니에 조금씩 모아두었던 비상금을 꺼내서 서로 같이 뭔가 합해서 뭔가를 투자하고 발전시키는 데 쓸 수 있는, 부부의 합의가 될 수 있는 그런 운기라고도 보여지고요. 자손과도 좀 틀어지거나 트러블이 있고 대화가 안 됐던 분들 올해는 대화가 좀 잘 되실 것 같아요. 물론 돼지띠 분들 거의 성향이 좀 순하신 편이고 다정다감하신 편인데도요, 속으로 삼키고 있고 속으로 생각하는 고집과 아집이 좀 많으시거든요. 그 아집을 조금 내려놓게 되고 고집을 덜 부리게 되면서요, 자손과 합의가 되고 타협이 되고 오히려 사이가 더 좋아지시겠다고 보여져요. 건강적으로 보면은 큰 탈은 없으신데요. 좀 건강을 자신하셨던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올해는요, 아무리 운기가 좋다 해도요, 갑자기 훅 간다, 쓰러진다, 지친다, 못 일어난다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건강을 자신했기 때문에 관리를 너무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요, 별탈 없는 것 같으시더라도요, 건강식품 잘 챙겨 드시고 피로회복제 잘 챙겨 드시고요. 할 일이 많아요, 올해도. 그러니 미리미리 관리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큰 탈 없이 잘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운기가 가장 좋은 생일달은 몇 월생 분들일까요?
6월달 그리고 9월달 태어나신 분들 재물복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보여요. 일도 잘 되고요. 돈도 모이게 되고요. 곳간에 재물이 쌓이게 되고 내가 담을 수 있는 그릇이 하나였다면 하나를 더 받을 수 있는 운기라고 보여져요.
그럼 이분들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신다면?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 힘들었던 거는 다 버리세요. 다 잊어버리시고요. 기억상실증처럼요. 다 마음에서 지우고 머리에서 지우고 내려놓으시면은요, 새로운 인생이 펼쳐져요.
말씀 감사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